미국 풀러 신학교에서 크리스찬 리더십 대가 바비 클린턴 교수의 Finish Well 이라는 과목을 들었던 적이 있어요. 처음보다 끝이 더 좋은 삶을 살기를 원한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? 여러분 궁금하잖아요? 이 질문에 대한 끝이 더 좋은 삶을 살았던 인물들, 성경에서, 교회 역사에서 그 인물들을 찾아가지고 분석을 하는 거예요. 그 토론을 하고 연구한 것을 이제 해답을 찾는데 아주 재밌더라고요. 여러분 물어봅시다. 끝이 더 좋은 인생 되기를 원합니까? 정말요? 신앙생활 하면서 끝이 더 좋기를 원합니까? 예, 이미 우리는 다 아멘이에요. 왜냐하면 끝이 더 좋아요, 우리는. 천국이잖아요. 천국 없어요? 예수 믿는 이유는 천국 때문입니다. 심판을 이기고 천국이에요. 예수님이 온 세상 죄를 짊어지고 대신 정죄를 다, 이 세상 심판이 있습니다, 여러분. 우리 죽는 거 보면 알잖아요. 근데 천년만년 될 것 같은데 포스코 잘 아닙니다. 반드시 불심판이 있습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반드시 예수 믿어야 돼요. 이게 알파와 오메가입니다. <clears throat> 근데 제가 이 Finish Well 과목 여러분 안 들어도 제가 얼마나 착한지 공짜로 요약해 드릴게요. 한마디로 요약해 드릴게요. Finish Well 하기 원하지요? 그러면은 Focused Life. 따라합시다. Focused Life. 초점이 있는 신앙생활, 인생을 살아야 됩니다. 예수 안 믿어도 오직 권력 그러면요, 권력을 쟁취하더라고요. 오직 인기 그러면 인기를 쟁취해요. 다 하는 건 아니지만 오직 명예 그러면 그걸 명예를 쟁취하더라고요. 근데 그래봤자 엉뚱한 곳에 가 있을 건데, 우리는 지금 험악한 세월을 사는 것 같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 육신 장막 옷을 벗고 나면은 천국 가려고 예수 믿는 거예요. 새 예루살렘 성, 죄와 사망이 없는 영원 안식처 가려고 믿는 거예요. 전부 다 그겁니다.
끝이 더 좋게 원하냐? 천국 가기 원하냐? 이 말입니다. 그렇다면 초점이 분명한 신앙생활을 해라. 이게 그 과목의 요약입니다. 근데 <clears throat> 성경의 인물들, 여러분 좋아하는 요셉이다, 다윗이다, 모세다, 전부 다 이 땅에 험악했습니다. 고난당했습니다. 교회사에 조나단 에드워즈, 뭐 위대한 사람들 이름 대보세요. 찰스 피니, 또 뭐 앞서 있었던 위대한 뭐 손양원 목사님, 뭐 주기철 목사님, 전부 다 여러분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고 부자 됐습니까? 그걸 존경한다 그러고 우리는 어때요? 우리는 그런 거 싫어하고 구경만 하는 거예요. 그러나 여러분, 우리가 진짜 존경해야 될 거, 끝이 더 좋은 사람은 예수님입니다. 그래 되기는 싫은가 봐요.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서 <clears throat> 만유와 만물을 상속하시고 만물을 그 발 아래 발등상 삼기까지 만왕의 왕으로 영광의 왕으로 누가 말 잘 듣고 따라가느냐고. 예수 믿은 거는 너무너무 잘한 거예요. 구원이야, 구원, 은혜로. 그 다음에는요, 상급이에요. 충성을 해야 돼요. 멍에를 메고 십자가를 메고 끝까지 달려가야 상이 있든지. 그리고 그때 상이 뭐냐? 주님의 심정을 아는 거야. 이분이 내 남편인데 우리는 돕는 배필이고 아내인데 한평생 부부싸움에 왜 이렇게 인도합니까? 왜 이 지경입니까? 왜 이렇습니까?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집어넣어도 우리 불평이 많아요. 제가 그랬어요. 여러분 불평 안 하죠? 남편이 하나님입니다. 형님이 예수님이고, 그렇게 열심히 쫄라대고 기도해도 응답도 잘 안 해주니까 요새 기도도 안 해. 세상에 즐길 게 많고 먹고 사니까. 옛날에 절대 가난에 절대 질병에 나라 망하고 일단 쫙 하다가 은사 받고 능력 받고 마음이 할례가 되는데 지금은 안 그래요. 어, 은혜 함께 쳐봐. 거의 대부분이래요. 귀가 할례되지 못하고 눈이 할례되지 못하고 교회 가지고 엉뚱한 거 구해요. 또 목사님들도 겁나니까 엉뚱한 거 가르쳐요. 여기 뭘 들으러 왔어요? 똑같은 소리 하러 왔습니다. 제가. 예수가 전부 다예요. 예수가. 예수가 보물이에요. 예수 부자 만드는 게 예수 믿는 거예요. 예수 재벌 되고 믿음의 부자 되는 거예요. 좋은 옷 입고 와가지고 내 복 많이 받았다, 이게 아니에요. 그, 그 복은 다 사라질 복이에요. 이 땅 사는데 좀 필요할 뿐이지. 예수 부자 되시기를 축원합니다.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일생 바라본 초점에 대해 오늘 살펴봅니다. 첫 번째, <clears throat> 장차 신령한 반석 위에 세워질 한 성을 바라보았습니다. 예수님이 창세전에, 하나님 아버지가 창세전에 예비한 성입니다. 시작! <clears throat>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라보았습니다.
이 터 때문에 이 새 창조의 터를 만들려고 창조주가 십자가에 못 박혀서 피조물처럼 빨가벗겨져 비참하게 수치스럽게 치욕을 당하고 물과 피를 쏟으신 거예요. 이거 깨닫지 못하면 엉뚱한 거 구하는 거예요. 뭐 신앙생활 했나, 뭐 저 집사가 왜, 저 목사가 왜, 저 장로가 왜 그렇노? 뭐 가십 얼마나 많습니까? 이것도 사람 사는 동네인데. 인간에 대해서 여러분 기대하지 마세요. 예수 믿는다고 하나님 옷 입혀줬다고 뭐 기대하지 마세요, 여러분. 이 교회는 좋고 저, 저 교회 가세요, 여러분. 저 교회도 똑같아요, 여러분. 더하면 더하지. 그래도 안간힘을 쓰고 이 교회를 처리하기도 하고 이렇게 하고 애쓰는 사람들이 이 정도 유지하는 거예요. 완벽한 교회 하늘에 있습니다, 여러분. 세상에 이런저런 더러운 꼴 안 보기 싫습니까? 죽으면 돼요. 천국이에요. 여러분, 진리를 하나 말씀드릴까요? 때가 되면은요, 여러분 해보세요. 시작. 히브리 말로 할게요. 다 뒤집니다. 뭐라고요? 아, 그렇게 다 세상 가져가십니다. 그렇게 살아서 정치가들이 물고 뜯고 싸우던데 두 사람이 딱 나란히 사이좋게 손잡고 누워있더만요. 국립묘지에. 이게 인생입니다. 교회는 조금 덜 싸울 뿐이지 여러분 속에 야수가 있지 않습니까? 저 새끼 저거 뭐 이러고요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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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여자. 그거를 여러분 예수를 옷 입혀가지고 예수님 닮아가라고 기회를 주신 거예요. 감사합니까? 안 합니까? 목사 기대하지 마세요. 장로 기대하지 마세요. 집사, 권사 기대하지 마세요. 선교사 기대하지 마세요. 인간은 냄새나는 존재. 그래서 예수, 우리가 여러분 기대하면 그 사람은 의인입니다. 안 죽어야 됩니다. 똥오줌 안 싸야 됩니다. 인간은, 모든 인간은 다 수치스러운 존재예요. 뭐 세상에 왕 중에 왕이라도 똑같아요. 오직 한 분 예수의 의를 힘입고 그분의 하나님이 입혀주신 의의 옷을 입고 천국 들어가는 거예요. 뭐 여러분이 시시하게 믿고 뭐 맨날 아버지 가서 속썩이더라도 부끄러운 구원 없어요. 그래도 구원은 황홀한 거예요. 다만 상급이 없고 면류관이 없고 기쁨이 들어가겠지만 부활이 다 다른 거예요. 부활 영광이 다 다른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 선교사들은 이 비밀을 알고 또 주의 종들 이 비밀을 알고 더 깊은 곳으로 가는 거예요. 요새는 살만하니까요. 엉뚱한 걸 또 자꾸 자꾸 말해요. 거짓 선지자, 거짓 복음 전하는 자들입니다. 오직 예수, 예수로 배부르시기를 축원합니다. 예수로 만족하세요. 억울하고 가난하고 힘들어도 그거 깨달으라고 하나님 허락하는 거예요.
<clears throat> 두 번째, 믿음으로 순종했던 아브라함 모든 민족들의 복이 됩니다. 아브라함은요, 갈대아우르 큰 성 바벨론의 땅, 우상 숭배의 땅을 떠나서 약속의 땅, 예루살렘에 있는 땅을 갔잖아요. 그게 그 전부 다 믿음의 발걸음. 평생을 친 믿음의 발걸음이 뭐냐? 예수의 피를 의지해서 큰 성 바벨론, 이 세상을 말하면 이 세상의 모형입니다. 이걸 떠나서 이런저런 광야 같은 인생길을 걸어가지고 예수가 피 흘린 약속이 있는 터, 그 터 위에 한 성을 예비한 천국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는 거예요. 그 새 예루살렘 성은요, 땅의 왕들이 들어가는 곳이에요. 첫 열매들이 들어가는 곳이에요. 어린 양 한 몸 된 아내들이 들어가는 곳이에요. 뭐 그냥 뭐 이것저것 몸도 안 들이고 그냥 아이고 이래 하면서 다 알아서 하세요. 그래도 예수 믿는 게 낫지만은 예수 믿는 게 제일 잘한 거예요. 여러분 엉망진창을 믿어도 끝까지 예수에게 붙어있기를 축원합니다. 그러나 여러분 좋은 열매 맺기를 축원합니다. 이왕이면 첫 열매 맺으시기를 축원합니다. 우리 사랑하는 장로님 험악한 세월을 사셨잖아요. 그러나 이제 보세요. 다 손잡고 와가지고 이제 아들내미하고 이제 그 약국도 개, 뭐 개업하고 나갈 거예요. 그걸 다 어때요? 약재료로 쓰는 거예요. 예수도 알고 사모님 늦게 믿으셨잖아요. 예수 보물이라는 걸 기억하세요. 예수 보물. 이거 깨달으면요, 병 고칩니다. 이거 깨달으면 은혜 됩니다. 이거 깨달으면 노후에 기쁨이 옵니다. 할렐루야! 저는 우리 교회 어르신들 다 예수 때문에 기뻐하고 내 뭐 몸은 약해져가 날로 날로 기쁘고 새롭도다. 기쁘고 기쁘도다 이래야 돼요. 저도 어마어마하게 절제하고 있습니다. 다 엉뚱한 데를 보고 있어요. 그래서 믿음의 순례길인 거예요. 저 멀리 뵈는 나의 시온성인 거예요. 이 세상 큰 성 바벨론의 복음이 아니올시다. 그거 말하면요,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는 거예요. 그런데 와 모여갑니까? 속은 거예요. 좁은 길로 가십시오. 주의 멍에를 달궈지게 가면 이게 달콤하게 느껴지는 순간 여러분 철든 거예요. 철든 사람이 점점 사라져가요. 철든 자가 장자입니다. 아버지가 그런 거예요. 야야, 네 동생들 네가 벌어먹여야 되는데 네가 좀 이 짐을 십자가를 질 수 있겠네. 예, 아버지. 저는 이게 뜻을 모르고요, 억지로 졌는데 이제 깨달았어요. 사 년 전에 왔네. 아, 이거구나, 이거구나. 그리스도를 위한 남은 고난 쪼매니 쪼매니 받은 거예요. 우리는 어떻게 하든지 고난 안 받고 시험 안 받고 문제 안 듣고 연단 안 받고 어찌하든지 그냥 그저 비나이다 비나이다. 아, 그래도 안 믿는 것보다 훨씬 나아.
근데 여러분, 여러분의 영혼의 수준을 보라고요. 뭘 구합니까? 뭘 구합니까? 예수 구하세요, 예수. 아멘도 작잖아. 난 그런 거 안 구해. 예수가 뭐 필요해서 돈이 필요하고 뭐 건강이 필요하고 자식이 잘 되는 게 필요하지. 다시 이야기해보면 이번에 큰 소리 안 하면 내가 한번 볼 겁니다. 예수의 심장을 구하세요. 예수의 십자가의 사랑을 구하세요. 청소년들, 청년들은 그거 구하기 시작하면 우리 어른들 다 부끄럽게 하는 신앙생활 하는 거예요. 그런 요새 젊은이들, 교회 아이들이 많더라고. 우리는 그런 마음도 없이 막 엉뚱하게 구하고 있는데. 저 웃잖아요. 비웃잖아요. 저를 보고. 이제 알았나 이러잖아요. 쟤는 벌써 그렇게 사는 거예요. 우리가 아이들한테 배워야 돼요. 깨끗한 아이들한테. 때가 묻어가지고 쑥대밭이 되어가지고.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 세상을 떠나야 된다는 불심판. 지금은 어때요? 떠날 필요 없죠. 세상에 속해서 구별되게 살라는 거예요. 하나도 구별이 안 되잖아. 왜냐하면 샤이 크리스천. 입도 뻥끗 못해. 아, 내가 직장에서 예수 믿는 과장이 알면은 내 좀 이렇게, 음? 이게 뭔가 뭐 커지고 좋아졌지만 정말 약해진 거예요. 요즘 저같이 목사님도 공부 많이 한다도 너무 약해졌어요. 저를 말하는 거예요, 저를 말하는 거예요. 뭐 장로님들 수백만 명 있으면 뭐합니까? 권사님들, 우리끼리 목사님들 맨날 신앙 배출되면 뭐합니까? 여러분, 제대로 적중하시기를 축원합니다. 그러면 하나님이 쫓아다니면서 주는 거예요. 돈이 돈을 관리한 돈을 또 뭐 농사가 잘 농사를 공부할 때는 공부를. 아이고, 아이고 정말 아, 미안합니다. 또 야단 맞겠다. 불심판이 있습니다. 요한계시록 십사 장 사 절입니다. 시작. <clears throat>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부터 다른 음성이 나서 이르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<clears throat> 그가 받을 재앙들을 믿지 말라. 요한계시록의 금대집위에 어린 양의 진노, 하나님의 진노를 담은 이거 금대지비가 반드시 부어집니다. 이게 지금 안, 안 부어질 거야. 세상 잘 돌아가는데 이 세상에 어마어마한 에이아이나 이 어마어마한 유전공학 이런 어마어마한 기술들이요, 결국 인간의 탐욕으로 가지 않겠습니까? 갔다가 예수 그리스도께 가는 거예요. 알겠습니까? 알겠습니까? 뭐, 뭐 에이아이 개발하는 사람이 야, 섬뜩하다 핵폭발을 만든 것 같다. 걱정하지 마세요. 기후변화 걱정하지 마세요. 예수 만세만세 하늘 위에 올려놓으세요. 무너지지 않아. 말씀대로 순종해. 무너지지 않는 거예요. 뭐 바들바들 뜬다? 아직 멀었어. 담대하게 나아가세요. 사나이 대장부처럼 굳게 서세요. 이겨낼 수 있습니다. 높은 산으로 올라가세요. <clears throat> 예수쟁이들이 이런 기백이 없어.
이런 담대함이 없으니까 조롱하잖아요. 마귀가 영계에서 조롱하는 거예요. 박 목사님 뭐 일본에 뭐 선교사들 무덤인데 거기에 선교사들의 부활 성천 택도 없다야. 기쁨의 수준을 봐라. 네 수준을 봐라 되겠는가. 그래서 저는 끝까지 지키는 거예요. 여러분이 친일파라고 조롱하고 뭐 하더라도 여기 시골이고 안 된다. 저는 끝까지 가요. 왜? 저는 씨 뿌리면 돼요. 좋은 씨. 하나님이 제가 안 되면 우리 교회 안 되면 딴 사람 통, 다른 나라를 통해서 다른 교회를 통해서 하는 거예요. 외치지도 못합니까? 말도 못합니까? 그러면 뭐 자유가 없게요. 외치십시오. 높은 산 위에 지성소 은혜 보좌 가서 예수 피의 구세주의 은혜를 덧입고 살아야 됩니다. 영생부활 천국을 바라보십시오라고 외쳐야 돼. 이 세상 유혹에 흔들리지 말고 회개하고 예수와 함께 못 박히세요. 천국의 황홀함이 옵니다. 담력이 옵니다. 기쁨의 공급이 옵니다. 그때 여러분 십 점 만점에 십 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에 심장의 정중앙에 딱 꽂히는 거예요. 그때부터 하늘의 생수의 강이 모든 것들이 흐르기 시작하는 거예요. 이 비밀을 깨달으라고 여러분을 필사적으로 외치는데 오늘 몇 명이 알아들을지 모르겠어요. 셋째, 하늘의 별들과 땅의 바닷가 모래 같은 천국 백성들의 조상이 될 것을 약속받습니다. 사래가요, 오랫동안 약속의 씨 하늘의 별과 땅의 모래 같은 자손을 준다 해놓고 사래 들려버린 거예요. 이제 절대 사래라는 이름은 난, 난 사라라는 이름을 쓰지. 그래서 육신의 생각, 인간적인 믿음 아닌 생각, 아, 도저히 하나님도 능력이 무능한갑다. 내가 지금 나이가 이제 팔십이 넘었는데, 그래서 내가 나이가 이제 늘어가는데 경수도 다 끊어졌는데, 그래서 자기 애굽의 여종 하갈이란 첩을 남편이 주는 거 오죽하면 그러겠습니까? 그 당시에는 아기가 축복이고 모든 거였으니까. <clears throat> 그래서 어때요? 이스마엘을 낳습니다. 종의 자식이 태어난 거예요. 종의 자식. 종의 자식은 종입니다, 여러분. 이걸 또, 아, 지금 어느 시대인데, 아니, 성경을, 성경은 그런 거 이야기, 노예제도 이런 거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. 따라 종의 자식은 <clears throat> 종이다. 서자 차별하고 이런 거 아닙니다, 여러분. 알겠습니까? 또 이상한 말 하려. 그런데 십사 년 후에 아브라함이 백 살, 사라 구십 살, 여기 백 살, 구십 살 된 사람 중에 애기 낳아본 사람 손 들어보세요. 부부들 중에. 내가 엎드려 절할게. 그 비법 좀 가르쳐주세요.
그 죽은 고목 같은 몸, 광야의 떨기나무 같은 그 몸에 십자가의 영광, 부활의 영광, 약속대로 거룩한 씨 예수의 혈통적 조상인 이삭이 태어나요. 이 불순종까지도 이 부부가 얼마나 한심합니까? 불순종과 믿음의 조상될 자격이 없어요. 우리가 한심하거든요. 오래 기다리고 인내하면 언제 됩니까? 언제 됩니까? 하나님은 육천 년, 칠천 년 영원과 무한을 기다리는데 우리는 못 기다려. 얼마나 우리가 성질머리가 저를 보고 하는 소리입니다. 사람이 하나 만들어지는데요, 죽을 때까지 철드는 거예요. 왜 여러분 포항에 철든 사람이 많은지 아십니까? 포항 제철이 있기 때문이에요. 포항 제철 들기를 축원합니다. 이 제철에 예수 그리스도로 철들기를 축원합니다. 우리는 헛된 거, 엉뚱한 거, 헛되고 헛된 걸 구해왔어요. 기쁨이 없지. 하나님하고 불만족하지. 예수님하고 동행하는데 남편이 싫은 거야. 이혼하고 싶은 거야, 예수님하고. 정신들 차리세요. 정신들 차려. 근데 이 불순종까지도 합력하여 구원의 초점, 예수 그리스도의 선을 이루는 도구로 역전시켜버려요. 이게 하나님의 솜씨입니다. 온 인류가 달, 달려들 겁니다. 적그리스도 세력들이 이 세상을 영속시켜야죠. 그런데 심판하고 난 다음에 여러분 새 세상을 연다고요. 알겠습니까? 왜 반드시 심판이 있느냐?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이 온 세상 죄를 뒤집어 쓰고 대신 심판받았어요. 집행유예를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여러분 예수 좀 닮고 예수 씨를 받은 사람들 구원하려고 기다려주는 거예요. 오래 참는 거예요. 진노를 쌓아가고 있다는 걸 기억하시고 복음의 씨를 뿌려야 됩니다. 창세기 십사, 십오 장에는 많은 생명을 구원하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하늘의 대제사장이 예루살렘에서 영접합니다. 아브라함은 이 멜기세덱 하늘의 영원한 대제사장께 십일조를 드립니다. 여러분, 십일조는 돈이나 물질이 아닙니다. 아이고 잘 됐네, 그럼 안 해도 되겠네. 안 하는 분들 많잖아요. 돈이 하나님이니까. 죄인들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룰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이 십의 일이에요. 그 사람들이 거룩한 그루터기고 첫 열매들이에요. 여러분이 몸을 드리지 않는다, 나 자신을 거룩한 산제물을 드리지 않는다, 십의 일이 아닙니다. 그들이 처음 익은 열매요 왕같은 제사장들입니다. 저는 우리 자녀들도 이 반열에 들어가기를 기도해요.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들도 이 반열에 들어가기를 축복합니다. 예수님의 부활의 첫 열매 되기까지 어떤 대가를 지불했네요. 아브라함이 첫 열매 되기까지, 이삭이 첫 열매 되기까지, 야곱이 첫 열매 될 때까지, 요셉이 첫 열매 될 때까지 하나님의 중심은 첫 열매 왕이 중요한 왕이. 땅의 왕들이 새 예루살렘 성에 만국의 영광과 존귀를 가지고 백성들의 영광과 존귀를 가지고 들어가는 거예요. 여러분, 이사야서 십 장 이십사 절, 이십일 절, 이십이 절을 보면 이스라엘이, 하나님의 백성들이 바다에, 바닷가에 모래같이 많을지라도 오직 남은 자만 약속의 땅으로, 예루살렘으로 돌아간다는 거예요. 여러분이 하늘에 속한 자인가 땅에 속한 자인가? <clears throat> 예수를 믿어도 내 시민권과 고향과 위를 항상 높은 곳 산에 있는 위를 바라보느냐, 위에 것만 생각하느냐, 밑에 있는 것 땅에 속한 자면 여러분 죄송한 땅의 바닷가 모래입니다. 복음이고 생활 선교사고 기쁨이고 다 이해 못해. 이 설교 이해 못해요. 한평생 날에 못해야 되는지, 내 죄 많은 이 세상은 내 집 안에 이 땅만 노래하고 있지 이것만 달라고 그러면 종교예요. 율법이에요. 여러분 위에 있는 자유자 새 예루살렘을 바라보시기를 축원합니다. 하늘의 별과 같은 스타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 저는 우리 자녀들도 여러분 모든 것들을 가지고, 여러분의 자녀들도 모든 직업과 목사만 하는 게 모든 생활을 가지고 천국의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미래 세대들이 대한민국의 볼 때처럼 일어날지어다. 그것이 여러분의 자손들이 받을 복이고 그것을 위해서 부모 세대들이 희생하고 밑거름되는 거예요. 기쁘게 내 노후 대책만을 하며 나를 즐기며 손주들 재롱만 보고 그냥 아이고야 아이고야 탄식하며 세상에 똑같은 사람들하고 나이 들어간다면은 여러분 부끄러운 줄 아시고 분발하시기를 축원합니다. 시간도 많잖아요. 열심히 성경을 읽으세요. 보물을, 비트코인을 파지 말고 보물을 여기에 채굴하시기를 바랍니다. 그때 여러분 엉덩이에 진물이 날 정도로 채굴하시기를 바랍니다. 여러분 담임 목사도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렇게 해서 발견한 걸 나누는 거예요. 보물, 예수 보물. 뭘 듣고 싶습니까? 끝이 더 좋은 인생을 살고 싶어요? 천국입니다. <clears throat> 그렇다면 어릴 때부터 성경 안에서 감추인 보화 주 예수 그리스도를 찾는 즐거움으로 살아가도록 양육하세요. 즐거움으로 사는 거예요. 사람은 고난도 즐거움, 말씀이 즐거움이 되면 고난도 이기는 거예요. 즐거움이 없으니까 목사님들도 즐거움이 없으니까 타락해버리더라고요. 선교사도 즐거움이 없으니까 우울증 걸리고요, 암 걸리고 그러더라고요. 말씀이 즐거움이 되십시오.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. 천국입니다. 이 즐거움을 자랑하십시오. 세상의 재벌이나 누구도 여러분 이것을 자랑할 수 없는 거예요. 오직 예수 믿는 자들, 예수 부자들만 자랑할 수 있어요. 가난뱅이가 되지 마세요. 지금부터 열심히 열심히 예수 채굴하세요. 성경을 통해서. 그리하면 우리가 다 적용만 바라보면 어떤 진동이나 요동이 있어도 주님은 이 나라와 이 교회와 여러분의 가정과 이 민족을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.